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국내 금융시장은요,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 거래일 동안 크게 하락했던 코스피가 삼 거래일 동안 반등하면서 하락폭을 대부분 만회를 했는데요. 이 시장이 좀 안정을 찾았다라고 할 수는 없고 여전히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음을 염두해야겠고요. 단기적인 좀 시각으로 테마를 쫓아가는 것은 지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바로 일신석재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또 영상 마지막인 특별한 또 십이월 급등주 추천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의 일신석재 주가의 흐름이 그동안 길게 장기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했었는데요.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고점을 찍을 정도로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다 보니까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갔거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깜짝 놀라셔서 일신석재 어떤 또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상한가를 갈 정도로 올랐는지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뭐 트럼프와 김정은 관계 잘 지낸다라는 소식 때문에 상한가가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일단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요, 결코 재료 소멸이 아니라 지금도 본격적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이 트럼프와 김정은의 행보에 세계가 주목할 테니까요. 특히 뭐 재료 소멸로 보기에도 지금 뭐 딱히 많이 오른 것도 아니고 아직이기 때문에 아직도 한참 갈 길이 멀거든요. 일신석재는 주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테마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신석재 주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 어떤 관련성이 있느냐? 자, 일신석재의 태제 주주가 바로 통일교와 관련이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 테마주를 엮여 있는 겁니다. 결국 주식아, 주식은 뭐예요? 예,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 그럼 앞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심리적으로 내가 올라타는 순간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하실 텐데요. 매도할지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내가 최소 일신석재를 최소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면 털리지 마시고요. 다음 주도 갭 크게 뜰 거고 더 크게 갑니다. 물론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예전부터 재료들은 충분히 많았기 때문에, 다만 타점 문제죠. 올라갈 재료는 많아서 언제 올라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좌 회복, 원금 회복 내지는 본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보다 구체적으로 매매하기 좋은 구간 포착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지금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할 시간이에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결국 시장과는 무관하게 주가가 움직이는 거는 바로 이런 재료 때문에 올라가는 거니까요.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오늘 크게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간 자리에서부터 다음 주도 어김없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좀 큰 그림을 좀 보시고 미리 호재건만 좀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영상 보신 도중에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일신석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일신석재 일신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을 제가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에는요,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지만 정보는 뭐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잘 맞춰가시는 분들 결국은 많은 수익을 가져가신 경우 정말 많이 봤거든요. 물론 지금도 확실한 기회라는 걸 놓치지 마시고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신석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일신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신석재가 마감을 앞두고 상한가로 삼십 퍼센트나 크게 오르면서 오십이 주 최고가로 마감을 했단 말이죠. 아무래도 지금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함께 친분을 재차 언급하면서 국내의 남북 경협 협력 관련주들이 현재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당선인은요, 자, 십이일자 어떤 얘기를 했냐, 시사 주간지 타임이 공개한 인터뷰에서 난 김정은과 매우 잘 지낸다. 난 아마 그가 제대로 상대한 유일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보면 난 그가 상대해본 유일한 사람, 이게 주장했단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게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역사적인 이슈의 폭등주는요, 첫날에 잡는 게 맞아요. 그렇죠? 자, 바로 이 김정은과 잘 지낸다 이 멘트 하나 때문에 일신석재를 포함해서 상한가 갖고 나머지 종목들도 다 급등했다는 거죠. 어차피 여러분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이벤트, 결국 세력이나 개미나 몰랐기 때문에 위에서 매집할 수밖에 없기에 폭등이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재임 시절에 남북 화해 분위기를 조성했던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남북 경협주로 분류되어 왔고요. 또 일신석재가 지분의 사십일 점 삼이 퍼센트를 통일교 재단인 세계평화통일가정, 예, 영합유지재단이 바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남북 경협주로 묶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여러분 여러분 일단은 크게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전 당장 다음 주 자, 십이월 십육일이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일단은 여기서 흔들리지는 마세요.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가져갈지 방법, 또 세력들의 매매 동향 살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가 됐다는 반대로 악재가 됐다 상관없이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좀 편한 마음으로. 자, 일신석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자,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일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나 혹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그냥 확인한 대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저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좋은 정보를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들 위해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빠르게 입장하셔서 링크 주소 받아보시고, 그래서 들어오신 분들은 저와 함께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확실한 결과를 만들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신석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일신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십이월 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정보, 정보 공유할 테니까 빠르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연말 연시 자, 레벨업주죠. 십이월 달 지금 당장 꼭 사야 하는 이 히든 종목 황금주죠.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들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 이 정보 제대로 알면요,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대단하고요. 엄청난 종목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손절 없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지금 이 종목은요, 자, 현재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분 계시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거침없는 탑픽이에요. 즉 저점 공략주로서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상승 재료와 함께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 또 드론과 에이아이, 또 바이오, 이 대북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십이월 달에는요, 이 바닥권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여러 가지 테마를 안고 있는 뭐 드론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바이오, 이 대부 경협주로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절호의 뭐예요? 기회라는 겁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여러분 오르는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아시겠지만 강력하게 급등주가 이렇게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냐? 자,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매집한 이후에는 하락 뒤에 바로 상승하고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쭉 미끄러 내려왔지만 다시 재차 상승하면서 조정, 하락, 다시 상승. 자, 이렇게 뭔가 매집을 할 때마다 강력한 뭔가 나와요, 여러분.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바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런 패턴으로 가다 보니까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이 바로 제이의 뭐다? 태성이다 라고 말이 나올 정도죠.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이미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패턴인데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또 세력이 매집하고 나서 오른 종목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 거죠. 특히 태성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요, 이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주는요, 자, 유보율이 몇 퍼센트다? 사천 퍼센트입니다. 그 얘기는요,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크게 슈팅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벌써부터 매집을 완료했고요. 굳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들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다 상승 슈팅이 그만큼 나온다는 거겠죠. 그렇죠? 여기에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여러분 크기 때문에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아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아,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했다고, 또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이라고 해서 기사 접하고 나면 여러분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어찌 보면 여러분 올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 기회라는 거예요.
자, 특히 올해 십이월 달 황금주가 될 수 있는 추천 종목들 가지고 나왔어요. 드론, 에이아이, 바이오, 대북 경협주까지 다 몇 종목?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번 기회에 나도 십이월 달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계시죠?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남기시면 돼요. 어떻게 해요? 입장이라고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안내드릴 뿐만 아니라 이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을 위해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현재는요, 제 텔레그램 방에 총 삼백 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 오백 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오백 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기도 할 테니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최근에 여러분 워낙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요, 제가 함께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자, 십이월 달 특히나 저한테 감사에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데요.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서 뭐 자람 테크놀로지라든지 크라우드 웍스 종목들도 수익 나셨다고, 또 한글과 컴퓨터, 비트나인까지요. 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수익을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 제가 말씀 굳이 드리지 않더라도 들어오셔서 이렇게 감사의 인증샷을 보내고 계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 끝으로 여러분들이 이 십이월 달 정말 큰 선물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놓치지 마시고, 자, 공일공 이칠구팔 자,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황금주 딱 한 종목 제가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선물 통해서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